안녕하십니까. 이번 데모에서는 저희 스마트 프로세스가 제공하는 거래처와 연락처 관리에 대한 기능 소개와 활용 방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 프로세스에서 이야기하는 거래처라는 용어는 우리 회사와 연관되어 있는 모든 관련된 회사를 말하는 것으로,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사, co-work을 하고 있는 파트너, 제품을 조달하는 벤더 등 관련된 모든 회사를 거래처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솔루션이라는 가상의 회사에 김영업이라는 유저로 로그인을 했습니다. 거래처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최근 자신이 조회한 거래처의 리스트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View라는 기능을 통해서 원하는 조건에 맞는 거래처만을 분류하여 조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서울 지역 거래처를 선택해 보면 주소지가 서울로 되어 있는 거래처만이 검색이 되게 됩니다. 이런 view는 사용자별로 원하시는 조건을 부여하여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우기술이라는 특정 거래처를 선택하여 거래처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다우기술이라는 거래처에 대한 기본 정보, 즉 사업자 등록번호라든가 전화번호, 그리고 홈페이지 주소 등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 거래처의 소유자, 즉 해당 거래처에 대한 ownership을 가지고 있는 담당자를 지정하여 정보관리에 대한 책임을 위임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하시고자 하는 거래처에 대한 상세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러한 정보들은 자유롭게 필드를 구성하여 추가하시거나 또는 삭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해당 거래처에 근무하고 있는 구성원들의 연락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회사 내에서 이 연락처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해당 거래처의 컨택 포인트를 확인하여 영업과 지원 등의 대외 업무를 보다 빠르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한솔루션에 근무하고 있는 제가 다우기술의 제품을 납품하기 위해 구매 담당자의 정보를 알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구매 담당자로 등록되어 있는 김희진 대리라는 사람의 연락처를 클릭하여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영업 정보를 취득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클릭을 하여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김희진 대리의 전화번호, 근무부서, 그리고 생일이나 취미 등이 이미 등록되어 관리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개인의 성향 등을 기재해 놓는다면 추후 다른 직원이 김희진 대리를 응대하는 데 보다 유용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그럼 다시 거래처 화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연락처 화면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영업기회라는 명칭의 섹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업기회라는 것은 다우기술과 거래하고 있는 대한솔루션이 지금까지 진행해왔던 모든 영업건에 대한 내역이 관리되는 부분입니다. 이 영업건들은 과거에 수주를 성공했던 것과 실패했던 것뿐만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영업정보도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영업기회 정보들은 우리 회사와 거래처 간의 영업 단계, 예상 수주일, 매출 금액 등의 중요한 지표를 포함하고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관리하셔야 할 부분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 진행 중인 활동과 활동 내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행 중인 활동이란 해당 거래처를 상대로 영업사원이 수주를 위해 어떤 영업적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작성하는 항목으로서 활동별로 일정 관리가 가능하며 일정에 대한 기한이 지나게 되면 자동으로 활동 내역으로 넘어가 해당 거래처에 대한 히스토리를 일목요연하게 확인하실 수 있어 회사의 중요한 정보 자산으로 관리하실 수 있는 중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계약과 수금이라는 익숙한 명칭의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계약이라는 메뉴는 수주된 영업건에 대해 상세한 정보를 입력하여 관리할 수 있는 기능으로서 계약 만료일이나 갱신일 등을 관리하게 되면 관리 소홀로 인한 재계약 기회를 놓치는 경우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수금 관리 기능을 통해서 채권 회수 현황을 재무, 영업 담당자들이 서로 공유하여 관리한다면 회사의 건전한 재무 체계를 확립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요청 화면을 보시게 됩니다. 이 지원 요청은 영업에서 수주 이후 발생하는 모든 기술 지원, 클레임, 서비스 지원 등에 대한 히스토리를 확인하실 수 있는 메뉴이며, 이러한 지원 요청 접수 사례를 하나의 거래처 화면에서 확인하심으로써 고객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뿐만 아니라 추후 영업관계에서도 고급 정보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회사 내에서 거래처를 관리하는 데 있어 추가적인 항목이 있다면 얼마든지 직접 만들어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다우기술이라는 특정 거래처를 중심으로 연락처, 영업기회, 지원 요청, 계약, 수금 등 회사에서 관리하는 모든 정보를 하나의 화면에서 보았습니다. 이러한 고객에 대한 360도 view를 통해서 해당 담당자들은 필요한 정보를 보다 쉽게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고객과 우리 회사와의 현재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심으로써 결국에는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켜 매출의 증대로까지 이어지는 선순환 프로세스를 정립하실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아직도 필요한 거래처 정보를 찾기 위해 이곳저곳을 뒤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영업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러한 모든 고객 정보들은 하나의 화면에서 관리되어야 합니다. 스마트 프로세스를 통해 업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